네, 안녕하세요. 지유 엄마예요. 처음 카메라 앞에 앉으니까 많이 긴장되네요. 어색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우선 지유가 일주일 동안 한약 처방받고 변화된 모습을 말씀드리려고 카메라 앞에 앉았어요. 음, 뭐 변, 지유의 변화된 모습을 동영상을 일일이 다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했지만 어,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으로 일일이 담기에는 너무 버겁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아서 얘기하려고. <laughs> 우선 주제를 말씀드릴 거고요. 주제에는 맞는 설명을 말씀드릴게요. 어, 전체적인 느낌은 발달 속도가 많이 빨라졌다는 점이에요. 그 전에는 뭔가 이제 지유가, 어, 뭔가 지유가 이렇게 뭐 한 가지 뭐 행동을 했어요. 뭐, 어, 소리 내던가 뭐 이런 표현 같은 걸 했어요. 그러면 어? 어, 이제 뭐, 뭐 소리 내네? 막 그랬는데 또 하다가도 안 하고, 뭔가 발달 속도가 이렇게 가다가 또 이제 퇴행하고 또 가다가 또 퇴행하고 계속 이런 느낌이었었어요. 엄청 이제 아무리 노력해도 좀 이제 기간이 엄청 길고 또 이제 힘도 빠지고 항상 그런 게 이제 계속 반복됐죠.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치료를 시작해서부터 느낀 점은 굉장히 쭉 이렇게 하루하루가 발달하고 있다는 느낌이에요. 첫 번째로 이제 애가 변화된 거는 음, 일단 엄마, 아빠 횟수가 많아졌다는 거예요. 어, 그전에는 뭐 가끔씩 이제 한 번, 엄마, 뭐 가끔씩 한 번 이렇게 의미 있게 부른 것도 아니고 가끔씩 엄마 발음이 한 번씩 나왔어요. 그래도 어? 이제 뭔가 엄-, 엄마가 트나 보다. 그래 너무 좋아서 이제 기대하고 하는데 또 안 해요. 그래 한동안 진짜 길게. 그런데 이제 한약 처방을 받고 이제 치료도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일주일 사이에 엄마 아빠 횟수가 정말 많이 늘었어요. 그리고 그 엄마 부르는 게 뭐 눈 똑바로 쳐다보고 막 엄마 이렇게 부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제 손 끌고 어디 뭐 요거 할 때 엄마 엄마 아니면 이제 누워서 막 몸놀이하고 막 놀 때 뭐 엄마 엄마 뭐 이렇게 어느 정도 의미 있게 이제 부르게 됐다는 거죠. 그러니까 하루에 한 열 번 정도? 그러니까 아빠는 뭐 한 이틀에 한 번? <laughs> 뭐 한, 그래도 아빠 발음이 이제 정, 되게 뭐랄까요. 한 번도 안 했는데 그래도 아빠 발음도 같이 이제 가끔씩 나온다는 점이에요. 정확히 아빠 이렇게. <laughs> 네.
그리고 두 번째 이제 변화된 점은, 음, 눈 맞춤이 질이 좋아졌어요. 그전에는 눈 맞춤이 뭐랄까요, 뭔가 이제 요구할 때 왜 그러고 뭐 해달라고 하고 이제 가까이서 이렇게 보려고 하면은 또 이제 피하고 뭔가 회피하려고 하는 게 굉장히 심했어요. 아니면 멀리서 볼 땐 그나마 좀 됐는데 가까이서 이렇게 막 이렇게 맞추려고 하면은 또 피하고 또 막 도망가고 좀 그랬어요. 근데 지금은 뭔가 이제 장난기가 섞인 눈 맞춤? 이제 엄마가 막 이렇게 하면서 또 뭔가 뽀뽀하면 막 쳐다보면서 또 엄마 반응 막, 막 엄마가 막 춤추고 막 노래 부르고 하면 또 이렇게 웃으면서 또 이렇게 지그시 보는 눈, 눈 맞춤이 좀 많아졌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, 세 번째 변화된 점은, 어, 뭔가를 요구할 때 소리로 표현하기 시작했어요. 뭐 아직은 말은 아니지만 그전에는 이제 뭐, 뭐 장난감을 뭐 예를 들어서 마트에 갖고 싶어요. 그러면 이제 손을, 엄마 손을 끌고 이거 달라고, 예, 그냥 이거, 이거 달라고 장난감만 쳐다보고 이렇게 기다리고, 만약에 좀 이제 반응이 없으면 또 막 떼쓰고 울고 막 그랬었는데, 지금 뭔가 장난감을 이제 달라고 해서 이렇게 줬는데 뭔가 이 박스 또 뜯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막, 어, 또, 또, 어, 어, 쿠, 토, 어, 토, 어, 이런, 이런 식으로 이제 말로, 이제 말인 게 아니라 소리로 이제 뭔가 자기가 원하는 거를 요구하게 됐어요. 그 사탕이랑 예를 들어서 뭐 마이쮸 같은 거 까야 되잖아요. 그럼 이렇게 그냥 까줘? 까줘? 계속 이러면 한참 기다리다가 마마마! <laughs> 이런 것도 이제 가끔씩 튀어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변화된 점은, 어, 한 주 사이에 딱 한 번의 그 행동 모방이 나왔어요. 그 뭐 직접적인 행동 모방이라고 해야 될까? 바로 이렇게 따라하는 거 있잖아요. 그전에는 뭐 그냥 엄마가 뭐 하는 거를 예를 들어서 뭐 요리 후라이팬에 뭐 하는 거 이런 거는 그냥 바로 따라하는 게 아니라 뭐 장난감 가지고 잠깐 이렇게 엄마 했던 걸 기억해서 키즈 카페 가서 이제 뭐 똑같은 뭐 후라이팬 같은 거 조금 그런 걸 많이 갖고 노는 편이었었는데, 이번에는 이제 직접적인 이제 행동 모방 딱 한 번 나왔어요. 그 지우가 이제 거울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막 거울 앞에서 눈도 막 찡그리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뒤에서 보다가 이제 좀 기다렸죠. 기다리다가 지우가 그거 다 하고 휙 돌아서서 이제 안방을 뛰어 들어가려고 하는데 제가 중간에서 눈 맞춤 맞추고 이렇게 제가 같이 이랬거든요. 저를 딱 보더니 자기도 이러고 들어가는 거예요, 안방으로. 바로. <laughs> 너무 놀랐죠, 그 부분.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 이제 또 엄청 놀란 부분이에요. 다섯 번째는 뭐냐면 이제 아이들한테 어, 두려움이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, 그전에는 이제 키즈카페랑 가서 이제 점프랑 막 뛰는데 보면 애들이 되게 많잖아요. 많으면 지우는 좀 큰 애들이 있거나 남자애들이 많거나 아무튼 애들이 많으면 두려워서 안 들어갔어요. 무서워서 안 들어갔는지 아무튼 그런 애들 많은 쪽을 항상 피해 다녔어요. 그리고 장난감을 막 불안하면은 장난감을 이렇게 가까이 대고 막 이러, 이렇게 하면서 이제 좀 상동행동 하면서 이제 그 상황을 좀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회피라고 할까요? 예, 그런 행동 좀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어떤 큰일이 있었냐면 <laughs> 진짜 키즈카페 갔는데 남자의 아이가 세 명 있었어요. 그 남자애 세 명이 이제 한 일곱 살, 여덟 살 되는 남자애들인데 활동 엄청 이제 막 뛰어다니고 막 뒹굴고 막 점프하고 하는데 갑자기 막 다가가는 거예요, 애들한테. 막 다가가면서 막 따라가기도 하고 막 넘어지면은 가서 손잡고 이렇게, 이렇게 저오고 막, 막 진짜 자기 오빠를 이렇게 끌고 가고 막 이런 행동들 보였거든요. 그것도 진짜 한 삼십 분 동안 그렇게 놀더라고요. 근데 이제, 이제 잘 관찰해보면 진짜 근데 느낀 게 그 오빠들 그날에 이제 알록달록한 옷들을 많이 입었거든요. 뭐 무지개 알록달록한 <laughs> 옷이랑 또 한 오빠는 이제 별 문양이 많이 이렇게 그런 옷들을 많이 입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 보고 이제 어떻게 보면 시각추구 부분도 좀 있기는 한데 처음에 그 옷 보고 막 이러면서 막 이제 그 옷 입은 오빠들이 막 점프하고 뛰니까 시각적으로 엄청난 자극인가 봐요. <laughs> 그거를 막 쫓아가고 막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이제 막 손도 잡고 막, 예, 잘 놀았어요. 아무튼 그, 그런 거 보고 너무 놀랐고 막 심장이 막, 막 떨리고 비록 뭐, 뭐 시각축으로 하더라도 어떻게 보면 아이들에 대한 두려움이 많이 사라졌다는 점에 예, 너무 기뻐, 기뻤어요. 그리고 이제 또 새로, 음, 그 다음에 또 뭐, 아, 이것들이 어떻게 보면 지우가 이제 많이 발전하고 좋아진 부분들이고요. 그리고 이제 새로 걱정된 부분들도 또 생겼는데요. 뭐냐면, 어, 좀 첫 번째는 이제 분노가 좀 이제 뭐랄까 화를 내는 경우가 좀 이제 많이 생겼어요. 어떻게 보면 좀 고집도 생기고요. 어, 예를 들어서 뭐 이제 크레파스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꽂아 있잖아요. 그게 만약 이렇게 움직이 막 하다가 다 빠지고 막 이렇게 떨어지고 하면 막, 막 짜증을 써요. 그래서 그거를 막 짜증 쓰고 막 울고 하는데 근데 그때 차분하게 가서 괜찮아 하면서 이렇게 꽂아주고 이러면 또 바로 컨트롤이 되고 또 이제 괜찮아지더라고요.
그리고 또 이제 제일 걱정된 부분은 어, 얼굴을 눈을, 눈을 이렇게 세게 감으면서 얼굴을 이렇게 찡그리는 표정이, 예, 그런 행동이 좀 생겼어요. 근데 이게 느낀 게 애가 좀 이제 자기 스스로 이렇게 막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이 뭔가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제 자기가 컨트롤이 안 돼서 뭔가 갑자기 뭐 근육 뭐 뭐가 이상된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막 이러다가 또 한 번 또 이렇게 막 힘들어하는 그런 행동이 좀 생겼어요. 그리고 또 어떤 피곤할 때도 눈을 또 많이 비비고요. 그리고 막 비비고 막 이렇게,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, 예, 그런 행동들 볼 때는 좀 이제 많이 걱정되고요. 네, 아무튼 뭐 좋아진 점도 있고 새로 생긴 이런 걱정된 부분들도 있고 하지만 그래도 이제 하루하루가 달라지는 부분에서 예, 너무 기쁘고요. 아, 그리고 이제 그 사이 이제 지우의 뭐 이런저런 모습도 영상으로 많이 찍어놨어요. 근데 이제 애를 집에서 계속 보다 보니까 <laughs> 시간도 이제 많이 부족하고 하니까 이제 천천히 그 지우의 이런저런 놀라운 점들 영상들을 어, 예, 유튜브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음, 아무튼 예, 지우에 많은 응원 주시고 음, 저희한테 힘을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, 다음에도 뵙겠습니다.